의인의 재산은 늘어나는데 성실하게 부지런히 일해서 늘어나는 겁니다. 뭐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악인의 가산은 소진된다. 히브리 경구의 어떤 특징을 보여주거든요. 제대로 다 안 쓰고 이 정도면 이해할 거다라는 그 부분에서만 씁니다. 그래서 여기 상반절에 이렇게 가난한 자 나온대요. 반의적 대꾸를 위해서 하반절에는 부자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부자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가난한 자가 나오고 그다음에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나옵니다. 이 상반절에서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는 것을 말하고 있지만 하반절에서는 불의로 인해서 가산을 탕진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조화는 짧은 내용에서 많은 정보를 전달하고자 할 때 정확하게 대응되는 내용을 생략하고 있는 히브리 경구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에 기인해서 23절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그러나 불의한 자로 말미암아, 이건 뭐 우리가 말한 대로 악인은 가산을 소진시킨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 가산을 탕진한다는 말은 말 그대로 그냥 다 잃어버린다, 수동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파괴되다, 치우다, 뭐 이런 건데 1차적으로는 멸망당한다, 파괴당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양식이 많아지겠거늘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여기서는 재산을 모두 잃어버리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비록 가난하지만 의롭고 성실한 자는 점점점 흥왕해지고 비록 부자이나 불의하고 게으른 자의 철저한 쇠멸을 대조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롭고 성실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계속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지혜냐 하는 거죠. 지혜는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의롭게 사는 것, 거기 있다. 그래서 21절부터 25절 말씀에는 의인과 악인이 재물의 측면에 있어서 상이한 보응을 받는다는 사실을 교훈합니다. 결국 이것은 지혜로운 의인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식을 엄격하게 양육하면서 바르게 키운다는 겁니다. 뭐 진짜 부흥이 오게 하는 겁니다. 진짜 부흥은 뭡니까? 하나님 위에서 하늘문을 열고 부어주는 게 진짜 부흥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재물만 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어려서부터 가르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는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병행이 되는 겁니다. 이거 엄격하게 자식을 양육하면서 바르게 키웠고 결국은 재물의 축복을 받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아기는 자식을 바르게 양육하지 못하고 방종하게 하면서 결국 가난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의미로 21절에서 25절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뭘 강조해야 되냐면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 속에 살아가고 하는 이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24절에 바로 그 내용을 집어넣고 있는 겁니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초달하라는 겁니다. 어린 가지란 뜻이 있거든요. 매를 아끼는 자는, 그래서 이 매, 뭐 보통 막대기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자녀가 귀하고 사랑스럽다는 이유로 자녀의 죄된 행실을 묵과하고 징벌하지 않는 것은 자녀를 오히려 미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미워하기 때문에 가만 놔두는 거라죠. 그러니까 자녀를 징계하지 않는 것은 자녀로 하여금 죄에 대한 양심의 마비를 초래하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인격의 파탄을 맞습니다. 이게 양심이, 인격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결국은 파멸을 가져오는 것으로 진정한 자녀 사랑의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실이 보통 얘기를 하는데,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이거는 아주 일찍부터 아주 착실히 뭐 어떤 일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라면 마땅히 어릴 적부터 시적절하게 자녀의 죄악을 징계하고 견책해야 된다. 언제 해야 한다고 그랬습니까? 그때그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때그때. 때를 놓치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뭐 잘 아시잖아요. 밥을 먹을 때 뜸 언제 들여야 됩니까? 뜸 들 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나중에 해야지 뭐. 그래 그냥 쑥 빼놓으면 설 익어서 밥 먹습니까? 못 먹습니까? 아유, 설 익은 밥은 진짜 못 먹겠더라고요. 생쌀은 생쌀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이거는 이게 무슨 맛인지 이걸 뭐하고 어우러 먹어야 될지. 그래가지고 그걸 또 죽으로 끓여 먹으면 죽으로 먹어도 이상하고 진짜 이상해요. 왜냐하면 뜸 들어야 되는데 뜸이 안 들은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뜸 든다는 표현을 많이 어디다 표현했냐면 근실이 징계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사람 꼴이 나는 거예요. 그래야 인격적으로 문제가 없고 하나님 보실 때 온전한 모습을 갖추고 나중에 하나님이 물질의 재목을 모든 복을 줘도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뭐와 뭘 어렸을 때부터 신앙과 그 성장 배경 속에 물질, 부지런함, 근면함, 성실함 이런 것들이 다 묻어 있어요. 그 속에. 그냥 어느 한 가지만 물질만 덜렁 넘어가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 가정 자체가 말씀 안에 바르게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TV 프로그램에서 뭐 한동안 뭐 성품에 대해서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아마 남서울대학교 이 교수들이 이제 주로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 아동복지 그쪽에 그 전문가들이 그쪽에 많이 있었다고 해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우리 딸이 거길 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교수가 거기 나와서 그거 하고 있대. 그러면서 그걸 좀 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나한테. 야, 네가 봐야지 왜 내가 보냐. <laughs> 그랬는데, 예, 근데 그때 나와서 한 얘기가 다 똑같이 일관되게 이 얘기입니다. 어떤 얘기냐면 하나, 어렸을 때 대부분 잘못된 성품, 삐뚤어진 것을 잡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시기를 놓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들이 일찍부터 적절하게 징계를 받거나 견책받지 못한 데서 나온 결과다. 그거를 얘기한 거예요. 결론이. 그거를 우리가 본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부모들은 사랑이라는 미명 아래 아이들의 잘못을 묵인하고 용인하고 응석받아주고 요구대로 다 해준 겁니다. 우리 아우는 착한데 착한데 하면서. 그런데 결과가 뭐냐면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보다는 문제를 많이 양산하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자녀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미워하는 행동이 되고 만 겁니다. 바로 그거를 이 TV 프로그램에서 이 교수들이 나와서 얘기를 한 겁니다. 적절한 징계를 어렸을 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신 겁니다. 그 얘기를 풀어서 얘기한 거예요. 그걸 이제 하려니까 뒤늦게 잡으려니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그들이 지켜야 될 올바른 규범, 도덕적 법규를 깨닫고 그것을 지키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일찍부터 그들에게 필요한 건실한 규범, 법규를 마련하고 초달조차 마다하지 않으면서 그들의 잘못된 성품, 생각을 바로 잡아줘야 돼요. 아, 이건 잘못된 거다 하는 거를 분명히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교육, 사람을 만드는 교육에 있어서 이 초달하는 거, 매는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근실한 매는 아이를 잘못된 길에서 바른 길로 향하게 하고 그 아이의 미래를 밝혀주는 겁니다. 에베소 6장 4절 보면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양육 분명히 하라고 그랬거든요. 내비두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8절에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가 없으면 사생자요 참아들이 아니니라. 하나님이 진짜 받으시는 아들마다 어떻게 징계해서, 왜 징계 왜 합니까? 오래 참고 약속을 받게 하기 위해서 징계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휘포몬에 인내하며 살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의의 길을 걷게 하기 위해서 징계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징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필요 없습니까? 필요한 거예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게 아니면은 신앙생활 옳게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아시니까 나를 어떻게 해요? 사람 꼴 나게 하려고 하나님의 복음 들고 나가는 동안에 인간의 그 약하고 악함, 그죠? 변화되지 않은 구석, 그게 문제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태어났다고 해서 성장한다고 해서 죄성이 없습니까? 원죄 틀 속에서 태어나 있기 때문에 죄성은 어떤 그 환경만 맞으면 그 위치에만 서면 그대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사람이 정점에 선다는 게 뭡니까? 어떤 자리에 서서 어느 위치에 딱 서보면 이제 어떤 그 인간의 그 모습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모습이 비슷해요. 대부분 똑같습니다. 바뀌질 않아요. 왜냐하면 그 나무의 그 밥입니다. 별별 거기서 그러니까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스스로 통제하고 절제하고 이런 은혜가 있는 사람 아닌 이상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똑같이 나옵니다. 교만한 모습으로, 오만한 자의 모습으로, 아나무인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상대방을 무시하는 모습으로, 아주 그런 모습으로 일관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땅히 행할 바를 가르치고 징계하는 것이 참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21절에서 25절은 바로 그거를 아주 함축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부흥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의 복이 부어지는 건데, 그거는 우리에게 뭐부터 바꿉니까? 우리의 의의 삶부터 바꾸는 겁니다. 나부터 바꿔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인격도 바꾸고 마음가짐도 바꾸고 주님 닮아가게 하시면서 그리고 난 후에 어떻게 하나하나 주어지는 겁니다. 부어지는 거예요. 그게 돼야 돼요. 근데 나는 안 바뀌고 그냥 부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좋은 게 아닙니다. 그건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오만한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25절에 보시면 의인은 포식하지만 악인은 어떻게 됩니까? 배는 주린다. 이 상반절 전체를 보면 의인과 악인의 상태를 아주 극명하게 대조시키면서 의인은 전체를 직역하면은 의인은 그 혼이 만족하도록 먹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한글 개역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은 나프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가 보통 네페시 해서 영혼, 마음, 뭐 이런 혼 이런 걸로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나프쇼라는 말이 그의 마음이란 걸 보통 번역을 하는데, 상반절이 음식이 부족하던 고대 사회에서 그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음식을 풍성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니까 의인은 그의 영혼, 그의 혼, 그의 마음, 이 나프쇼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게 번역이 안 됐어요. 이 단어가 그의 마음으로 번역이 되면서 우리가 이해를 할 때 이 속에 이 단어가 나프쇼, 네페시라는 단어하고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생명을 나타나기도 하고 영혼, 혼을 나타내길 때도 쓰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의인은 육체적으로도 만족하지만 정신적, 영적으로도 만족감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의인은 포식한다는 그 속에는 먹기만 잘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영혼도 정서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을 정도로 어떻게 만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진리 가운데 가르침 받고 성장하면서 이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먹는데 이거 먹고 육신적으로만 만족하는 그게 아니라 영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만족한다는 겁니다. 이게 포식이에요. 이 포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안 되겠죠. 근데 이 악인은 배가 주린다. 이 베텐이라는 이 단어는 배, 복부, 보통 자궁도 얘기하지만 인간의 내면, 생각 이것까지 포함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신체 한 부분으로서의 배를 말한 게 아니라 몸, 마음, 외적인 것, 내적인 것을 포괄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악인의 배는 주린다. 이 굶주림을 묘사하기 위해서 사용된 용어지만 더 나아가서는 뭐예요? 마음과 영혼의 기갈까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단련받고 징계받고, 그죠? 초달하면서 성장한 근실이 징계를 받으면서 그때그때 고침을 받았던 사람들은 어때요? 그 자녀들은 이렇게 된다는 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보실 때 뭘 배불리 먹는다는 거예요. 배불리. 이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의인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서적으로 포식합니다. 근데 악인은 어떻게 됩니까? 악인은 내적으로, 외적으로, 그 심령으로 다 어떻게 됩니까? 주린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기갈이 있다는 겁니다. 영적인 기갈. 그러니까 하세르란 말은, 주린다는 말은 결핍입니다. 부족하다, 모자르다, 빼앗기다, 앗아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인은 육체적, 정신적, 영적 상태가 항상 기쁨과 만족함으로 가득 차 있는 반면에 악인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결핍되어 있다는 것을 이 의미를 그대로 내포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게으르지 않고 근면하고 재산을 지속적으로 모아가고 서로 재산이 적다 할지라도 절대 절제하는 생활을 하고 말씀 안에서 감사하고, 그죠? 그 속에 기쁨이 있고 이 의인입니다. 그죠? 먹는 게 조금 부족하고 재산이 조금 부족한데도 영적으로 그죠? 문제가 없어요. 정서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왜요? 포식하니까. 하나님 안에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고 말씀의 틀 속에 있고 의의 길이 있고 하나님의 경건한 삶이 그 속에 있어요. 그 의인은 그 포식하는 겁니다. 포식하는 거예요. 그 삶이 풍성하다는 거예요. 그 삶이. 근데 악인은 어때요? 전체적인 기갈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먹는 거 문제가 아니라 먹으면서도 어떻게 해요? 돌을 씹는 것 같은 거예요. 그냥 껄끄러운 겁니다. 왜? 그 마음의 갈등, 고민 이런 것들이 해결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른 마음과 영혼의 만족함을 얻는 길이 있고 마음과 영혼의 만족을 얻지 못하는 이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길이 뭐와 관계되어 있냐? 어려서부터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근실이 가르친 사람들에게는 이런 풍족한 삶이 있지만 그러지 못하면 이렇게 풍족하지 못한 기갈이 있는 삶 속에 살아갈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됩니까? 최선을 다해서 말씀으로 어려서부터 근실이 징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요, 못 고칩니다.
자녀 그 고집을 꺾을 수 있는 분이 혹시 있으십니까? <laughs> 안 돼요. 중학교쯤 지나가면요, 이미 다 어른이에요. 그때는 자기 스스로 합니다. 뭐라 그러면, 아, 아버지는 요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웃겨요, 아주. <laughs> 얘가 무슨 생각이냐면 얘들이 다 컸다고 착각한다, 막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엉뚱한 소리가 톡톡 튀어나와요. 뭡니까? 이제 나 스스로 판단할 나이가 됐다는 거예요. 그땐 뭐예요? 이미 늦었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어렸을 때 어떻게 해요? 자기의 어떤 사고가 자리 잡기 전에 바른 사고가 자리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부모가, 그래서 좋은 부모, 좋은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부흥이 있는 가정이에요. 하늘에서 복이 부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사람이 먼저 바뀌어야 돼요. 말씀으로 근실이 초달하면서 그 속에서 어떻게 징계를 받아들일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살 줄 알고 사람들의 관계 속에 좋은 관계 맺을 줄 알고 이렇게 사는 그 아이가 성장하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부지런함, 경건함, 지혜, 그의 장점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 물질을 주시면 그건 뭐예요? 근실이 쌓이는 거예요. 그 복이 됩니다. 그건 어떻게 후에 자녀들에게 물려줘요. 그래서 뭐까지 됩니까? 예, 자손에 물려주는데 그냥 덜렁 물질만 줍니까? 아니요. 신앙도 그 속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의인의 가정은. 그런데 악인은 어때요? 그게 없어요. 그럼 배경이 싹 사라지고 뭐만 줘요? 달랑 물질만 탁 넘겨줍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자기가 살아온 대로 자기 가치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자기 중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기갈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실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여기서 잠언 성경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과 실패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 어디 있느냐? 그건 다른 데 있지 않다는 겁니다. 어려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바르게 교훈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오늘 본문에 기록한 대로 매를 아끼는 자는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 속에서 아직 내 품 안에 있을 때 어떻게 해요? 그때그때 지적해 주셔야 됩니다. 사고가 부닥쳐도 자꾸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거 올바른 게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올바르다. 자꾸 교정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 아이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자기 스스로 올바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럴 때 이것이 복이 되고 이것이 의인의 포식, 진짜 영적, 육적, 정서적으로 문제가 없는 풍부한 삶이 이루어집니다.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자녀들 속에, 믿음 생활 속에 넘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